강 가자. 일로와. 일로와. 강이 일로와. 강아 일로와. 아유, 말도 잘 들어. 산책도 잘해. 옆에서 끈 안 묶어도 그냥. 산책 어떻게 배웠을까? 강 이리 와. 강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이구, 이렇게 말도 잘 들어 우리 강이. 응? 산책을 많이 해본 애 같아. 일로 와. 강. 일로 와. 일로 와. 차 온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차 온다. 조심하자. 일로 와. 평소에 산책을 많이 다녀본 애 같아. 끈 안 묶어도 부르면 바로바로 오고. 딱 주인 근처에서만 어슬렁어슬렁거리고. 아, 춥다 근데 강아. 뛰는 산책을 해야 되는데 날씨는 춥고 겨울 잠바 입고 나올 것 같다. 아이고, 영역 표시, 영역 표시, 영역 표시. 강 이리 와. 강 이리 와. 이리 와. 강 이리 와. 어이구. 강 스톱. 강 멈춰. 옳지. 이리 와. 강 이리 와. 춥다. 잘 뛰다니네. 잘 뛰다녀. 강 은행나무길 갈까? 여기 좀 위험한데. 강 은행나무길 갈까? 봄부터 가을까지 은행나무길 산책하면 운동 잘 되겠다 우리 강이. 날씨 바람이 불어서 아직은 날씨가 좀 춥다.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그렇게 냄새를 맡아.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아우, 또 마킹해, 마킹해. 네 영역이야. 아주 집에도 마킹질을 해다가 환장하겠는데 그냥 온 동네 천지다가 그냥 마킹질을 하네 그냥. 응? 강 부끄러워? 일로와. 강 가자. 강 일로와. 저쪽으로 한 바퀴 크게 돌자. 일로와. 강아 일로와. 아우, 말도 잘 들어 그냥. 일로와. 뛰. 가, 뛰. 강 뛰. 말귀도 꽤 잘 알아듣는 것 같고. 이제 온 지 3일째인데 수요일날 데리고 왔으니까 오늘이 금요일, 수, 목, 금 3일째인데 오, 산책도 잘하고 말귀도 꽤 잘 알아듣는 것 같은데 딱 하나 흠이 그냥 마킹을. 그리고 쟤는 먹는 욕심이 없네 우리 강이는. 엄마는 잘 먹는 거 좋아하는데 먹는 욕심이 없어 우리 강이가.
강, 이리 와. 그렇지. 어우, 바람 불어서 감기 안 들려나 모르겠네, 강이. 열심히 마킹해. 빨리 햇빛으로 나가자, 춥다. 일로 와, 강. 강. 강, 이리 와. 응. 아이고. 어디가? 어디가? 그렇지, 일로 와야지. 너 말귀를 이렇게 잘 알아듣네, 얘가. 아니, 집에 온 지 3일밖에 안 됐는데 무슨 말귀를 이렇게 잘 알아들어, 얘가. 응. 가! 한 바퀴 크게 돌자. 날 풀리면 이제 맨날 은행나무길 산책 가자, 우리 애기. 빨리 와. 강! <clears throat> 강! 아고! 아고! <laughs> 강! 강! 산책을 그 전주인하고 산책은 좀 해봤던 것 같은데. 강! 뭐 먹으면 안 돼? 뭐 주워 먹으면 안 돼? 그지 새끼 마냥. 일로 와, 강 가자. 건강 가자. 가. 어, 괜찮아. 가. 일로 와. 일로 와. 가. 안 돌아와도 돼. 가, 가, 가. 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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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자. 가자, 강이. 야, 목줄 없이도 이 정도만 따라다니면 진짜. 일로 와, 일로 어디 들어가? 그 귀신 나와, 귀신. 일로 와. 귀신 나와. 맑게 알아듣는 거 보소. 이야, 예술이다. 가. 우리 강이 산책 잘하네. 응? 깡!
가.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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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뛰. 올라. 강이 뛰자. 가. 가. 스톱. 스톱. 그렇지. 와, 이리 와, 강 뛰. 잘하네, 산책. 엄마 보면서 산책하면서 엄마 옆에서 지키고. 강아, 일로 와, 이제 돌아가자. 강! 잘 뛴다. 산책 잘하네. 우리 빨리 집에서 마킹만 하지 말자, 강아. 배변 훈련만 잘 되면 좋겠는데. 배변 훈련만 잘 되면 엄마 소원이 없겠다, 강아. 네, 오만 군데 마킹하는 걸 어떻게 고치노, 이거를. 집에 아주 오줌 쪘네, 쪘네. <laughs> 사방팔방에 그냥 마킹을 해서 오줌 쪘네, 아주 집에. 일로와, 절로 쭉 가자. 일로와. 일로와. 쭉 가, 뛰어가. 강이 뛰어. 강이 뛰어. 뛰어, 절로. 뛰어. 뛰어. 뛰어, 가. 뛰어. 아유, 잘 뛴다.
계속 중간중간 살피면서 일정 거리 이상은 안 떨어지네. 풀어놔도. 옛날에 우리 또리는 그냥 풀어놓으면 천방지축 그냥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서 그냥 풀어놓지 못했는데 얘는 어떻게 이렇게. 냐! 강아, 여기 고양이 있다. 강, 이리 와. 강! 강, 이리 와. 구름 이렇게 뛰어오고. 강아, 저기 친구들 있네. 강, 저기 친구들 있어. 저기 친구들 있네. 저기 친구들 있네. 응. 일로 와봐. 저기 친구들 있네. 가서 친구들이랑 놀아. 도망간다, 야, 친구들. 우리 강이는 놀고 싶은데 애들이 도망가. 근데 강이는 놀고 싶은데 애들이 도망가. 얘 훈련소에서 엄청 잘 놀더라고, 친구들하고. 지금 여기 친구들이 없어서 외로울 텐데. 강! 강, 이리 와! 와, 이렇게 부르면 이렇게 귀신같이 오는 거 봐. 가다가도. 아쉬워. 아, 딜레마네, 진짜. 쟤를. 친구를 하나 만들어줘야 되나. 거기서 친구들이랑 엄청 잘 어울려 놀던데. 일로 와! 강, 이리 와! 사회성도 엄청 좋은데. 지금 친구들 때문에 시선을 못 대네. 강, 이리 와! 어저께 약간 미안한 게, 아, 훈련소에서 얘가 되게 잘 놀고 잘 지내고 있었는데 내가 데리고 한, 아니, 훈련소가 아니라 보호센터에서, 아, 거기서 애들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놀더라고. 우리 첫날 갔나. 근데 친구도 없는데 내가 얘를 괜히 데리고 왔나. 집에서 내가 놀아준다고 해도 한계가 있는데 너무 미안해, 너무 미안해가지고 지금 조만간 친구를 하나 들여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얘는 분명히 친구가 필요할 텐데. 사회성 우리 강띠! 강! 강띠! 삼촌이랑 달리기 해봐. 이제 달리잖아? 지도 같이 달린다. 강띠! 일로. 강띠! 삼촌이랑 띠! 삼촌한테 전력질주 한번 하자 그래.
걷기도 힘들어.
아, 25살에 그냥 파릇파릇한 청년이?
힘들어.
야, 이거 들고 나랑 강이 찍어. 강띠! 강띠! 강이 찍어. 강띠!
강 뭐해? 일로와. 강. 왜 금방까지 또 뛰더니 안 뛰어? 찍어주려니까. 강 뛰! 삼촌이랑 뛰봐 한번. 삼촌한테 뛰자 그래. 강 뛰! 우리 은행나무길이 있어서 좋다. 산책하기. 매일 이렇게 산책하니까 엄마도 운동되고 우리 강이도 운동되고. 야, 산책 진짜 잘해.
머리 빨라.
어?
머리 빨라 저거.
애기가? 야, 안 뛰는 건데 저 정도면 빠른 건 아니지. 얘는 나왔는데 하루에 한 번이고, 하루에 한 번 많이 나오면 두 번 나오고, 누나가 하루에 한 번은 꼬박꼬박 나오는데 지는 이게 지금 최고의 시간이지. 산책 나오면 꼬리가 항상 올라가 있어. 냄새 맡으면서. 옷이 덥겠다 오늘은. 이제 옷 곧 안 입혀도 되겠다. 그 빨간 거 얇은 거 입혀갖고 나와야겠다. 응, 표시 한번 해주고 영역 표시 한번 해주고 가자. 말귀 참 잘 알아듣는 것 같아. 지금 아직 일주일도 안 됐는데. 진짜 그 짧은 시간에 많이 변했어 우리 지금 강이. 처음에 눈치 보고 주눅 들어 있어가지고 내가 저거 와 오래 걸리겠다 했는데 많이 이뻐하니까 확실히 알아. 지 아빠랑 나랑 많이 맨날 사랑한다고 막 몇천 번씩 해주고 이뻐하고 쓰다듬어주고 보듬어주고 하니까 얘가 빨리 발전을 하네. 야, 미매형 그 무뚝뚝한 사람이 강이한테 맨날 사랑한다고 몇천 번을 얘기한다. 아빠가 강이 사랑해 막 이러면서. 사랑 많이 받지 얘 지금. 안돼 안돼, 큰일 나. 일로와 빨리. 강이 이리와. 왜 안 하던 짓 해. 일로와. 강이 이리와.
어이.
야야야야, 야 잡어. 안돼, 글로 내려가면 안돼 강아. 일로와. 강 이리와. 강. 그렇지. 글로 가면 안돼. 쟤 안 갔는데 가네 갑자기. 강. 강. 조금만 언성 높이면 애가 무서워해. 조금만 언성 높이면.
강, 뛰! 일로와. 강, 응. 너 좀 뛰는 것 좀 보여줘, 사람들한테. 우리 애기 얼마나 잘 뛰는데.
아, 가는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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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강아, 안 돼, 일로와. 얘 왜 자꾸, 잠깐만.